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두려워하고 두려워하기에 피하고 싶은 말씀을 오늘 조나단 목사님께서 하셨네요. 저는 배우 생활했던 거 물론 그 시간 저에게 깨달음을 주는 많은 시간이었습니다만은 연기자 소리를 듣기보다는 부족하지만 목사님 소리를 듣고 사는 임동진입니다.
아멘.
제가 광화문에 나오는 이유는 딴 거 없습니다. 대한민국 지켜보겠다고 여러분들의 함성에 내 함성도 같이 하나님께 올려줘서 들으신 대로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지켜주시리라 믿는 그 믿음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아멘! 병원에서는 늘 조심하라고 합니다. 아시는 분은 아십니다마는 저는 오래전에 죽음 앞에까지 갔다 온 임동진입니다. 그러나 요즘 제가 늘 기도하는 것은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들으신 대로 행하여 주시옵소서, 귀를 기울이시고 지체치 마시고 행하소서.
아멘. 아멘. 아멘.
이 기도로 제가 살고 있는 임동진 목사일 뿐입니다. 네, 연기는 물론 모든 보는 분들에게 감동을 주고 깨우침을, 깨우침을 주는 뭐 연기일 수 있습니다만은 저는 지금 하나님 앞에 매일 매순간 새벽에 주여 이 나라를 지켜달라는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고 있는 하나님을, 하나님을 보심이 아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다니엘서죠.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던 다니엘 선지가 다니엘서 구 장 십구 절에 주여 들으소서, 그 다음 말씀이 주여 용서하소서예요.
아멘.
네. 그리고 주님께서 들으신 대로 행하여 달라고, 귀를 기울이시고 들으신 대로 행하여 달라고 간구한 다니엘의 기도가 오늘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근데 왜 주여 들으소서하고 용서하소서를 왜 외쳤을까요? 여러분, 저희는 믿는 사람입니다.
어, 사람 겁나 많네.
저희는 믿으면서 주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근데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적이 얼마나 많았었는지 저는 하나님께 용서를 구합니다. 그저 내가 목격하는 바, 내가 추구하고 하는 바는 그저 우리나라의 주의 이름을 불렀던 대한민국이 이렇게 공산주의 주사파 빨갱이에
엄마 갖다 줘.
생각지 않았고 영원히 여기고 못했고 귀가 편안해 듣지도 못했던 시간이 너무 길었습니다.
요셉이 이리 봐봐. 귀여워.
그래서 지금 우리는 광화문에서 외치고 있습니다. 주여, 주여,
들어봐.
공산주의 속속들이 그 모든 상황을 우리는 그런 일이 없었습니다.
요셉이가 엄청 인기네.
여러분이 열심히 했습니다. 열심히 인간이 죄라고 제가 언젠가 말씀드렸어요. 열심히 인간 죄로, 열심히 인간 돈으로 우리는 세금을 열심히 그 사이에 국가를 세우고 우리의 세금을 다 저 입법관, 국회의원, 사법기관, 대법원 법조기관을 다 우리 세금으로 먹고 사는 거 아닙니까?
할아버지 오셨네.
우리 그걸 몰랐어요. 그리고 계엄 대통령, 계엄령의 대통령인 윤석열 대통령까지 하야를 시킵니다. 하야는 좋은 말로 파면을 시킨 예, 바로 이 정부, 정부가 아니죠. 바로 국회 내각 국회. 여러분 용서되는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스웨덴처럼 우리도 국회의원들에게 개헌을 해서 봉사하고 자동으로 성장이고 비서는 한 명이고 사무실도 두세 평밖에 안 되는 스웨덴의 정치 문화를, 입법기관의 국회 문화를 우리도 새롭게 만들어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걸 위해서 윤 대통령이 계엄령을 내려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끝까지 외쳐야 합니다. 외쳐야 합니다. 하나님 들으소서.
들으소서.
우리 아들의 귀 영안이 벗지 못했던 눈 용서하소서.
들으소서. 들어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용서하소서.
아멘.
빨갱이들은 다 가라.
가라!
주사파 세력들 다 가라.
가라.
가라!
여러분 늘 기도하시면 하나님 들으시고 분명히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주여 삼창 세 번 부르심으로 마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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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하십시오.
할렐루야.
아멘.
오래오래 건강하시라고 큰 함성 외쳐주세요. 진짜 완전히 목사님으로 바뀌셨어요. 이야, 정말 목소리는 왕 목소리가 나오시네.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주님이 들으시고 용서하시고 그래서 우리 주님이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순복음 교단 총회장님 강헌식 목사님을 모시겠습니다.